송중기가 상처받고 단번에 이혼조정을 한 건 그만한 큰 이유가 있겠지. 기자들 말이라고 해서 사실이라고 생각 안함. 기자들 중에 편파적인 기자들이 좀 많은가. 스스로 루머를 양산하는 기자도 있는데 기사만 봐도 기자여선 안 될 기자들도 간혹 보이는데 결국 여기서 인터뷰한 기자들도 사견을 전달하는 데만 그치네. 저는 이 루머가 가장 어이없었어요. 결국 그게 전부잖아. 여기 나온 기자들 말이나 유튜브에 떠돌아다니는 말들 믿을 필요 없음. 그냥 둘의 이혼 사유는 둘만 아는 거임. 많아야 지인 몇 명이나 가족 정도. 기자들도 모름. 사랑이 식은 것이 제일 문제인 거죠. 지금이라도 돌이킬 수는 없는 것인지. 서로 사랑하고 살면 보는 우리도 좋을 텐데. 그리고 두 번째에서 통화한 기자분은 본인의 생각을 전혀 설득력 있게 얘기하지 못했어요. 구체적인 내용이 없어서 설득력이 더 떨어졌고 감정이 실려 있어서 듣기 조금 불편했습니다. 몇몇 기자들과의 통화 내용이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컨텐츠의 한계를 느낍니다. 이번 화는 개인적으로 별로인 부분이 있었지만 기자님 채널 대부분 재밌게 보고 있고 앞으로도 쭉 시청하려고 합니다. 화이팅! 송혜교가 아무라 한국에서 걸어다니는 중소기업이라 할지라도 중국에선 도움받지 않으면 안 되는 존재인 건 사실인 듯. 한국에서나 그렇지 중국에선 사실상 그거 안 받으면 성공할 수 없잖나요. 송혜교나 송중기 같은 톱스타가 중소기업급 벌이를 할 수 있게 된 이유는 대중들의 사랑과 관심 덕분입니다. 결혼이 빅이슈 되었듯이 이혼에도 그만큼 큰 화제가 될 수밖에 없고 본인들이 이혼 사유에 대해 말을 아끼니 대중들은 여러가지 추측을 하면서 각종 루머들이 생산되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악의적인 루머를 생성하는 건 자제해야겠지만 어느 정도는 송성 전 부부가 감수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기자가 일반인을 속이는 유튜브 방송 스폰도 재테크는 재테크지. 걸어다니는 중소기업이 시작부터 스폰 결말도 스폰, 에휴 뒤돌아보지 않고 이혼각이며. 중국 baby baby baby. 이진호 기자야 편들지 말고 다른 기자 유튜브 방송 좀 보고 올려라. 일반인도 알 것 알고 들을 거 다 듣고 판단도 알아서 한다. 탈모가 뭘 그렇게 비인간적인 황당한 루머라고 핏대를 세우냐? 정황상 탈모는 이혼 스트레스로 인한 탈모 맞던데. 송중기 결혼 전에는 나름 풍성한 머리숱이 이혼 직전에 찍은 사진에서는 머리가 휑하게 보이던데. 정확하지도 않은 사실을 말하고 다니고 기사 쓰고 하는 게 기자들 아닌가. 그런 기사에 그런 댓글이 달리는 거지. 그리고 송혜교가 걸어다니는 중소기업이라 스폰이 아니다라고 말하는 게 기자로서 일반인들을 진짜 개돼지로 보는 거지. 송혜교 이전 대스타들도 다 스폰이 있었고 스폰하고 결혼하는 경우도 다반사고, 그리고 그렇게 따지면 장추인은 걸어다니는 대기업인데도 스폰이 있네? 이게 말이야 방구야. 일반인들을 이해시키려면 그에 맞게 설명을 해야지 덮어놓고 쉴드 치는 수준이네. 공감합니다. 인권 참상입니다. 우리 안철수 김원태 우리는 누구인가 묻고 싶다. 시공간에서 만나 웅성거리며 뒤척거려대는 관계의 영혼이라 말할 수 있다. 생과 사이 관계, 선과 악의 관계, 기도를 하여 주는 관계, 삶이란 무엇인가. 부정과 긍정이 달려와 긍정적 사고만 내려놓기를 원하고 관계를 흔들어 놓는다. 절대자와의 관계, 혈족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꽁꽁 묶어 흔들림 없는 관계로 만들어 보아야지. 활기찬 생각 철수 김원태 더위를 밀어대면서 덩치 큰 햇살이 달려온다. 긍정적 사고로 커피향과 음악에 취해 흔들대는 삶의 맥박이 뛰고 있다. 활기찬 나를 부여잡고 행운과 행복을 데리고 삶을 긍정으로 문지르며 오고 있다. 사고를 앞세워서 손과 발로 뛰는 민초들의 땀이 삶에 올라탄다. 땀과 부정적 사고는 털어버리자. 그리고 긍정적 사고를 두껍게 만들며 행진을 하여야겠다.
한 해 동안 스타 커플 두 쌍이 이별을 맞이하기도 했다. 송중기와 송혜교는 지난 7월 공식적으로 남남이 됐고 구혜선과 안재현은 현재 이혼 소송을 진행 중이다. 송중기는 지난 6월 법률대리인을 통해 서울가정법원에 이혼 조정 신청서를 접수했음을 알렸다. 송혜교 또한 성격 차이라는 이혼 이유를 밝히며 이혼을 공식화했다. 양측이 원만한 절차 진행에 동의한 만큼 이혼 조정은 빠르게 성립됐고 두 사람은 영화 촬영, 브랜드 행사 참석 등 각자의 일에 집중하며 열일 행보를 이어갔다. 구혜선은 지난 8월 자신의 SNS에 파경 소식을 전했다. 그는 안재현과의 결혼 생활과 관련해 여러 차례 폭로를 이어갔다. 이 과정에서 제3자가 연루돼 곤욕을 치렀으며 공방 끝에 두 사람은 이혼 소송을 진행하게 됐다. 현재는 두 사람 모두 일에 열중하고 있는 모습이다. 안재현은 드라마 하자 있는 인간들에 출연 중이며 구혜선은 최근 새로운 그림 작업 소식을 전하는 등 SNS를 통해 팬들과 활발히 소통하고 있다. 이어 사생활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나하나 말씀드리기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리고 앞으로 저는 지금의 상처에서 벗어나 연기자로서 작품 활동에 최선을 다하여 좋은 작품으로 보답하겠다라고 말했다. 송혜교 측은 파경의 이유에 대해 사유는 성격 차이로 양측이 둘의 다름을 극복하지 못했다라고 못 박은 반면 송중기는 잘잘못을 따져가며 서로를 비난하기보다는 원만하게 마무리하기를 희망한다라고 간접적인 표현 방식을 택했다. 기레기 언론은 특종 기사를 잡았다고 날뛰기 시작을 할 것이고 의혹만 키워서 두 사람의 사이를 더 벌려놓을 것입니다. 순진한 두 사람은 언론 플레이에 넘어가게 되고 결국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게 됩니다. 과거의 아마추어 연예인들이 다 당했습니다.
최진실 조성민도 언론의 희생자임을 다 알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상대의 단점을 함부로 노출하면 안 됩니다. 누워서 침뱉기입니다. 다른 유명 연예인들 중 지금까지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는 사람도 있고 이미 헤어진 사람도 있지만 모르는 남남들이 만나서 성격 차이가 클 텐데 누구나 차이가 있지만 상호 맞추어서 살갔으면 합니다만 결국엔 이별을 택한다면 아름답게 헤어지는 방법을 택해야 합니다. 두 분은 많은 팬들의 사랑 받았으니 앞으로도 각자의 위치에서 팬들에게 보답해야 합니다. 송중기 송혜교 커플의 이혼 소식을 통해 나는 송중기 송혜교 커플이 세상 어디서도 없는 착한 남자의 강마루 한자의 커플들이 있다. 그리고 또 송혜교가 최근 방영하고 있는 여름아 부탁해. 듬주상미 같았고 아스탈연대기의 이태할 알듯 같다 생각이 듬. 그리고 위약금도 문다면서요. 말도 안 되지만 이미 남남인데 암 때문인가요? 제목도 미기지도 않고 좀 이상했. 고위약금 물고 다시 살았으면 좋겠어요. 이미 끝난 거라서 아직도 맘속에 시온이을 한다면요. 하지만 절대적으로 안 되는 걸 알지만 두 분이 안타까워서라도 친구처럼 지냈으면 하고 드라마처럼 다시 한번 언제 들어오는지는 지은 몰라도 두 사람은 정말 이런 날이 오지도 뒤돌아보기도 선택이 후회되지 않았으면 해요. 정말 아쉬워요. 서로 각자 또 다른 사람과 만나 행복하면 되지만 마음처럼 취직가 인시였겠죠. 그런 항복이 올까요?